몸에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몸에 약간 열이 날 때 항상 어머니께서 콩나물국을 주셨어요. 그걸 먹으면 좀 낫기도 하고, 그리고 왠지 감기 기운이 있으면 콩나물국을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제가 항상 궁금한 걸 물어보잖아요.
네.
제가 먹었던 콩나물국, 감기에 효과가 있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효과가 있습니다. 감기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성분들이 콩나물 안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뿌리에 있는 아스파라긴산이라고 하는 건데요. 콩나물 뿌리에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요. 이 성분이 바로 감기를 예방해주고 면역을 높여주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아스파라긴산과 같은 비타민 C를 비롯해서 베타카로틴이라든지 비타민 비 원, 그리고 알긴산 같은 것들이 들어있는데요. 특별히 이 알긴산은 염증을 억제해주는 성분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동양의학에서는 이 콩나물이 열을 낮춰주는 작용이 있어서 감기로 인해서 열이 올라가는 것들을 낮춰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고요. 두통도 막아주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독을 풀어주는 작용이 뛰어나다라고 알려져 있는 게 바로 콩나물이죠. 거기에 매운맛이 나는 고춧가루를 집어넣게 되면 폐의 기운을 돋아서 기력이 생해지게 되고 땀을 배출함으로 인해서 열을 낮춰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감기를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콩나물 얘기가 나왔으니까 좀 더 콩나물의 효능 효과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은 서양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식재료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손쉽게 어디서든 구할 수 있는 게 바로 콩나물이죠. 이 차 세계대전 때 영국군이 괴혈병으로 굉장히 많이 죽어서 오히려 전쟁하는 것보다도 훨씬 큰 손해가 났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뭐냐면 방공호에 들어가서 살다 보니까 비타민씨가 부족하게 된 것입니다. 방공호 안에 들어있는 음식물 중에 콩이 있었는데 다른 음식들에는 비타민씨가 별로 들어있지 않았던 거죠. 콩을 가지고 빛이 들어오지 않는 방공호에서 콩나물을 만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콩나물이 만들어지면 그 뿌리에 비타민씨가 굉장히 많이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몰랐던 거죠. 이렇듯 콩에는 존재하지 않는 영양소가 콩나물로 바꿨을 때는 엄청나게 많은 변화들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런 의미에서 콩나물의 효능 효과에 대해서 한 가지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콩나물은 면역력을 높여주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아스파라긴산이라고 말씀드렸던 비타민씨도 그렇고요. 그리고 베타카로틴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활성산소를 억제해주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신진대사를 촉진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알긴산 같은 경우에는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뛰어난 성분입니다. 두 번째로는 숙취해소입니다. 뿌리에 있는 아스파라긴산은 알코올과 또 우리의 숙취를 만들어내는 알데하이드를 분해하는 효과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콩나물 머리에는 메티오닌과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러한 성분들은 해독 기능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간 기능을 활성화시켜주고 해독작용을 높여주는 역할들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아스파라긴산과 함께 해독 능력을 나타내는 것이죠. 콩나물을 드실 때는 머리와 뿌리를 많이 자르고 몸통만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그렇게 드시지 마시고요. 꼭 머리와 뿌리도 같이 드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콩나물 안에 들어있는 비타민씨는 사과에 비해서 약 세 배 정도 많은 비타민씨를 함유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활성산소를 억제함으로 인해서 노화도 예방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우리 멜라닌 색소가 많이 증식하는 것들을 억제함으로 인해 가지고 기미와 주근깨를 없애는 작용도 하고 있는 게 바로 비타민씨입니다. 미백 효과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피부의 탄력도 높여주기 때문에 동안 얼굴을 유지하는 데도 아주 큰 도움이 되죠. 다음으로는 변비를 예방하는 데도 콩나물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식이섬유를 많이 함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수분도 많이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장의 운동을 촉진할 뿐만 아니라 배변 활동을 도와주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콩나물에는 철분과 엽산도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헤모글로빈의 합성을 촉진함으로 인해서 빈혈을 예방하는 데도 탁월한 기능을 가지고 있죠. 특히 엽산은 임신을 계획하시는 분들에게는 꼭 필요한 필수 영양소인 거 잘 알고 계시죠? 엽산이 부족하게 되면 기형아 출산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임신을 계획하신다면 꼭 엽산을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러한 엽산은 우리의 신경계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두뇌를 많이 쓰시는 분들에게 특별히 필요한 영양소인데요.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수험생들 엽산을 챙겨 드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콩나물에는 칼륨 성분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데요. 체내에 있는 나트륨의 밸런스를 조절해 줌으로 인해 가지고 고혈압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콩나물에 들어있는 레시틴 이야기인데요. 이 레시틴과 베타카로틴 그리고 비타민씨와 같은 성분들은 항산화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지방의 산패를 억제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뇌의 노화를 억제하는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레시틴은 기억력을 증진시켜주는 역할도 하고요. 인지 능력도 높여주기 때문에 아주 두뇌 발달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바로 레시틴입니다. 이러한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치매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콩나물입니다. 동양의학에서는 진액이 풍부하고 해독 능력이 뛰어난 성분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감기로 인한 발열이 났을 때 먹게 되면 해열작용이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우리 심장의 열을 낮춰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콩나물이라고 하고요. 오장의 기혈을 뚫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의 심신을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콩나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직도 더 있습니다. 콩나물 머리 안에는 식물성 여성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는 이소플라본이 굉장히 다양하게 함유되어져 있습니다. 갱년기 여성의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게 바로 이 이소플라본입니다. 최근에 식약처로부터 이소플라본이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뼈를 튼튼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기능성 물질로 인증받은 거 알고 계신가요? 뼈를 튼튼하게 하고 성장을 하는데 칼슘이 제일 좋은 것으로 알고 계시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근본적으로 그런 것들이 작동될 수 있도록 호르몬이 충분하게 분비가 돼줘야 되는데요. 이것을 대체해 줄 수 있는 물질이 바로 이소플라본이고, 이러한 이소플라본이 콩나물에도 풍부하게 들어있다는 사실이죠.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에게도 콩나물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콩나물은 칼로리는 굉장히 낮으면서 식이섬유는 아주 많이 함유하고 있거든요. 그뿐만 아니라 비타민씨를 비롯해서 비타민 비 원, 비투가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러한 성분들은 우리의 신진대사를 촉진해서 에너지를 많이 소비할 수 있도록 유도해주는 물질이 다 콩나물 안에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어떤 형태로든 많이 드시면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콩나물은 독이 없기 때문에 많이 드셔도 해가 없거든요. 콩나물 자체로 드셔도 되고요. 콩나물 국을 끓여 드셔도 되고요. 찜 요리를 드실 때 콩나물이 많이 들어가는데요. 식당에서 나올 때는 머리하고 뿌리를 떼고 몸통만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머리와 뿌리도 같이 드시는 게 가장 좋겠죠. 당면을 이용해서 콩나물 잡채도 굉장히 맛도 좋고 또 효과도 좋은 게 바로 콩나물 잡채이고요. 해장을 위해서는 뭐니 뭐니 해도 무와 콩나물과 북어를 넣은 콩나물 북어국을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감기로 인해서 열이 날 때는 콩나물국에다가 고춧가루를 넣어서 드시는 것들을 적극 권장해 드리는데요. 기본적으로 콩나물과 고춧가루가 열을 낮추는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수분도 충분하게 공급해 줄 수 있는 게 바로 콩나물이기 때문에 열을 낮추는 데는 콩나물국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좀 젊으신 분이셨는데 콩나물하고 숙주에 대해서 질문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또 이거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으신데요. 콩나물하고 숙주는 전혀 다른 식재료입니다. 콩나물은 콩으로 만들고요. 숙주는 녹두로 만듭니다. 콩나물은 약간 서늘한 기운을 가지고 있다면 녹두는 차가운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열을 낮출 때에는 숙주를 이용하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콩나물은 여름에 많이 드신다고 본다면 겨울에는 숙주나물을 많이 드시게 되는데요. 이 숙주가 겨울 내에 여러 가지 쌓여있던 노폐물들을 제거하는데 아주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해독 능력이 뛰어난 숙주를 겨울에 많이 먹는 것입니다. 숙주도 알려드릴 내용이 사실은 많이 있는데 혹시 기회가 되면 다음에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인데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다음에 좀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